신규 출시된 돌진 입제 홍보차 강원도 한 농협을 방문했을 때 고추 농사 하신다는 한 농민에게 총채벌레 번데기 돌진으로 잡을 수 있습니다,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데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고추 지식이 남다르셔서 깜짝 놀라셨다고 합니다.
고추 농사를 굉장히 크게 하시고 굉장히 잘 지시고 모종도 직접 손수 다 하시고 병해충 방제를 상당히 잘하는 그런 분이십니다. 그분이 이제 친절한 경자씨 여기.
알고 보니 그 지역에서 고추 농사를 가장 잘 짓는다는 소문난 분이셨고 십만 가까운 유튜브 채널 친절한 경자씨의 고추농장 이야기 주인공이셨다고 합니다.
해요.
저는 친절한 경자씨 고추농장 이야기의 친절한 경자씨입니다.
어, 거기 주인공이시네.
<laughs> 네.
아.
올해 같은 경우에는 고추 육묘가 지난해보다는 튼튼하게 실하진 않아요. 왜냐면은 올겨울은 날씨가 따뜻했다 더웠다 하면 육묘가 좀 예민하기 때문에 그 차이가 좀 있어요. 지난해보다는 육묘가 좀 튼튼하지 않다? 들쑥날쑥하다.
돌진을 땅에 뿌리셨잖아요.
네네.
뿌리시는데 뭐 어려움은 없으셨어요?
어려움은 없죠. 다 입자니까 뭐 손으로 뿌리셔도 되고 뭐 약 치는 기계로 약하게 해서 미세하게 날려줘도 되고.
어. 위로 뿌리는 거랑 입자로 뿌리는 거랑 어느 게 더 쉬워요?
입재로 뿌리는 거는 땅 속에 애벌레를 미리 잡아주기 위해서 땅 위에 치고 멀칭을 하는 거고, 고추가 다 자라서 이제 뭐 한 육십 센티미터 될 때 꽃이 막 개화가 돼서 애벌레가 생기기 시작하면 그때는 이제 엽면 시비를 해야 되는데, 엽면 시비 전에 그래도 땅에 뿌려줘야 원래 원칙. 애벌레부터 땅 속에 있는 서식부터 잡아줘야 문제가 해결이 되는 거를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